그래서 파도를 시작부터 이렇게 타지 않으면은 중간에 그 파도에 뛰어드는 게 어려워져요. 그 파도가 이미 이만한데 그 안에 뛰어들면 그냥 퍽 그냥 박살 나겠죠. 박살이 나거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Won-Jin입니다. 오늘은 사람이 되자 그 열 번째 편, 벌써 열 번째예요. 열 번째 편으로 작은 성취를 습관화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이제 작은 성취를 일상 속에서 습관화하는 것 자체가 특히 내가 하루를 생산성 있게 보내는데 되게 큰 영향을 줍니다. 제가 옛날에, 옛날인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한때 유튜브하고 뭐 페북에서 이 영상이 돌았던 적이 있어요. 그 미국 특수전 사령부 사령관이 어디 대학교 축사인가 어디 거기서 연설을 하시면서 성공하고 싶으면은 침구 정리를 똑바로 하라는 얘기를 거기서 하시거든요. 이제 그 이후에도 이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지혜랑 이런 것들을 그 학생들한테 쭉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얘기를 듣고 물론 이제 그분의 맥락은 이거였어요. 이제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하게 되는 가장 사소한 일과인 이 침구 정리를 함으로써 느끼게 되는 그 성취감이 내가 또 다른 성취를 이루는 데 있어서 원동력이 된다. 바로 그 맥락이거든요. 이제 제가 하는 얘기도 이거랑 맥락이 되게 비슷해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하루를 비유를 하면 마치 파도, 파도 타기 할 때 그 파도랑 비슷하게 봐요. 여러분들 그 발리나 뭐 이런 데 그 유명한 서퍼들이, 프로급 서퍼들이 그 파도 타는 걸 보면은 우리는 그 파도를 타고 있는 장면만 보지만 파도를 타기 바로 직전에 이 사람들이 뭘 하는지는 잘 안 보여주거든요, 영상들에서. 근데 내가 보니까 그 서핑보드에다가 배를 깔고 유유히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파도가 오는 거를. 그러다 파도가 오는 게 감지가 되면 그 파도의 시작부터 재빠르게 거기에 딱 보드에 이렇게 올라서서 시작부터 이제 파도를 타는 거예요, 이분들은. 그러다 보면은 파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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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고. 그래서 파도를 시작부터 이렇게 타지 않으면은 중간에 그 파도에 뛰어드는 게 어려워져요. 그 파도가 이미 이만한데 그 안에 뛰어들면 그냥 퍽 그냥 박살 나겠죠. 박살이 나거나 아니면 그냥 쓸려가거나. <laughs> 너무 이 파도가 힘이 세니까 그 위에서 균형을 잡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파도가 잔잔할 때부터 시작부터 그 파도를 쭉 타다 보면은 그거를 타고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 하루도 제가 봤을 때는 똑같거든요. 이것처럼 우리도 하루 일과 중에 내가 미리 이런 작은 성취감을 쌓아놓지 않은 상태로 뭔가 나한테 버겁게 느껴지는 일이나 이런 거를 맞닥뜨리게 되면은 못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자신감도 떨어지고 의욕도 떨어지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됨으로써 일에 대한 능률 자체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분명히 평소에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내가 너끈히 분명히 해낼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음, 되게 소심하게 변하고. 그래서, 그래서 저는 특수전 사령관이 했던 그 얘기에 전적으로 동의를 해요. 침구 정리, 일어나서 이 침대를 말끔하게 정리하는 그런 사소한 행동에서 내가 성취감을 느껴야 돼요. 중요한 거는 침구 정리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침구 정리는 하나의 그냥 예시일 뿐이고, 이거 말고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사소하게 느끼고 있는 수많은 행동들이 있어요. 수많은 일들이 있고, 거기에서 내가 이걸 의식적으로 그 순간순간을 내가 의식하고 그거를 완료함으로써 내가 성취감을 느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집에서 뭐 쓰레기를 버릴 때 쓰레기, 쓰레기통이 저 멀리 있어요. 이제 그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그냥 던져서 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걸 마치 농구 경기라 생각하고 슛을 넣고 거기에 딱 들어가는 순간 성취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짧은 찰나에 되게 사소한 성취감이지만 이런 게 하루 중에 계속 쌓이면은 이게 마치 파도 타기처럼 탄력을 받아서 내가 또 다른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비단 침구 정리, 뭐 방금 얘기한 쓰레기 버리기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하다못해 뭐 양치질, 양치질을 되게 꼼꼼하게 내가 완벽하게 했어요. 끝나고 나서 내가 의식적으로 이거를 성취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양치질 완료! 옷을 갈아입었어요. 완벽하게 갈아입고 내가 기존에 입었던 옷을 되게 깔끔하게 각 잡히게 개놨어요. 완료! 뭐 되게 군대스럽죠? 군대에서도 <laughs> 각 잡고 막 이런 거 되게 강조하잖아요. 그거 군대 있을 때는 짜증이 났지만 지금 돌이켜보면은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그거를 되게 깔끔하게 각을 딱 잡아서 내가 거기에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 자체가. 또 저는 이제 일어나면 커피를 만들어요. 여긴가? 드립 기계 있죠. 저기에 이제 원두를 갈아서 넣는데 이제 원두 갈고 물 받아서 이렇게 놓고 그 물 눈금이 있어요. 그 물 눈금 육 조금 넘게 제가 항상 넣, 넣거든요. 그거를 물을 콸콸콸콸 틀은 상태에서 딱 정확히 맞출 때 그게 묘한 쾌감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변태인가? 그래서 커피도 완벽하게 다 갈아서 넣고 버튼 누르고 완료. 샤워도 하고 나왔어요. 완료. 머리 말렸어요. 완료. 머리에 왁스 발랐어요. 완료. 이 모든 작은 일련의 하루 일과들이 전부 다 성취감의 근원이에요. 근원. 이 작은 것들에서 내가 성취감을 느낄 줄 알아야 내가 나 스스로를 어찌, 어찌 보면은 착각 속에 빠뜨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참 사람 마인드가 그런 거 보면 신기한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어찌 보면은 기만하는 거 비슷한 거예요. 사실 별게 아닌 일에서 대단한 성취감을 느끼게 나 스스로 이렇게 회로를 그렇게 가동함으로써 내가 나중에 더 무겁고 버거운 일을 맞닥뜨려도 내가 쫄지 않게 나 스스로를 그렇게 조련시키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이렇게 말하면 너무 안 좋게 들리나? 청소도 하고 나서 성취감을 느끼고 밥을 다 먹었어요. 설거지 완료. 이런 작은 것들에서 내가 성취감을 계속 쌓아나가면서 이 하루를 거대한 파도로 보고 이 작은 일어나서 침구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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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escalation 돼요. 이 업무 부하가.
음. 이거를 탄력을 받고 계속 타야 돼요. 이 하루의 파도를. 그 마치 파도 타기 하시는 분이 파도를 시작부터 성공적으로 타면 끝까지 웬만한 그 스킬을 가진 분이면 쭉 계속 타잖아요. 그렇게 마치 하루를 파도라 생각하고 쭉 계속 탄력받아 쭉 나가야 돼요. 성취감을 쌓아서. 이것도 습관화가 되면은 내가 하루를 낭비하지 않고 좀 생산성 있게 보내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내가 어려운 업무, 내가 마음속에 부담이 되는 업무를 처리할 때도 훨씬 수월해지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게 습관화가 돼 있으면은. 그래서 왜 파도가 이미 거대해져서 다가오는데 거기에 뛰어들면은 다치기만 하듯이 콱 음, 부딪혀서 내가 이런 탄력이 없이 갑자기 과중한 업무를 맞닥뜨리게 되면은 이게 의욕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조련시키는 거예요. 작은 일들을 내가 완료함으로써 거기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것도 의식적으로 내가 성취감을 느껴야 돼요. 왜냐면 이거 우리 혼자서 하고 있는데 칭찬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우리가 애기들도 아니고 어머 원진이 이빨 잘 닦았네, 아이고 예쁘다, 이거는 <laughs> 엄마들이 애기들한테 해주는 거니까 우리 다, 다 컸는데 그런 거 해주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우리 스스로 해야 돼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런 작은 일들에서 성취감을 느끼는 거를 습관을 들입시다. 그럼 이게 나의 하루를 더 생산적으로 보내고, 그리고 이런 작은 성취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게 탄력이 되어서 내가 더 큰 업무를 완벽하게 처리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된다는 점 잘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오늘 하루 이런 작은 일들에서 성취를 느끼는 거를 의식적으로 생활화 해봅시다. 자, 오늘 짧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원진이었습니다. 원진아웃!